Amazfit GTR 3 스마트워치는 현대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벽하게 반영한 멋진 선택입니다. 뛰어난 배터리 수명 덕분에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. 150가지 이상의 스포츠 모드를 지원하여 다양한 운동을 즐기는 이들에게 최적의 파트너가 되어줄 것입니다. Zepp OS와 내장된 GPS 기능은 정확한 활동 기록을 제공하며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패션과도 잘 어울립니다. 블루투스 5.0 호환성으로 연결성 또한 탁월합니다. 아마존 알렉사가 내장되어 있어 음성 명령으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이 스마트워치는 건강관리와 피트니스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으며 스타일과 기능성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. 샤오미 12 뼈 단색 자동 우산은 단순한 우산을 넘어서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대형 사이즈로 어떤 날씨에도 완벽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자외선 차단 기능이 탁월해 햇빛 아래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동 개폐 시스템은 편리함을 더해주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우산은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휴대용 무선 라발리에 마이크는 정말 혁신적인 제품입니다. 소형이지만 성능은 기대 이상으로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기기에서 모두 매끄럽게 작동합니다. 라이브 방송이나 게임 방송 시 깔끔하고 선명한 음질을 제공해주어 청중의 몰입도를 높여줍니다. 특히 무선 통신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편리합니다. 다이나믹 마이크 특유의 자연스러운 사운드가 매력적이며 사용하기 쉬운 디자인으로 초보자도 금방 적응할 수 있습니다. 휴대성이 뛰어난 이 제품은 어떤 상황에서도 최상의 음질을 보장합니다. 이처럼 멋진 마이크를 놓치지 마세요.